안녕하세요. 기술의 현재와 미래를 쉽고 재미있게 파헤쳐보는 테크포커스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호스트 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터와 기업 전략을 분석하는 애널리스트 수민입니다.
수민님, 오늘 저희가 다룰 기업 정말 핫합니다.
네. 네.
한때는 베일에 싸인 약간 비밀스러운 기업이었는데 이제는 AI 시대의 총화로 떠올랐어요.
네. 맞아요.
국내 투자자들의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죠. 바로 팔란티어입니다.
네, 맞아요. 팔란티어 하면 예전에는 뭐 CIA나 국방부에 데이터 분석 기술을 제공했잖아요.
그렇죠.
거의 뭐 영화에나 나올 법한 그런 이미지가 강했죠.
네.
그런데 최근 행보를 보면 와, 이 회사가 완전히 다른 회사가 되어가고 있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네.
정부의 비밀병기에서 모든 기업의 운영체제, OS가 되겠다고 선언했죠.
엄청난 변신이죠.
네, 오늘 저희가 입수한 심층 분석 보고서랑 최신 뉴스를 바탕으로 팔란티어의 이 거대한 야망이 과연 현실이 될 수 있을지 그 미래 전략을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팔란티어에 이제 막 관심을 갖기 시작한 분들을 위해서요. 눈높이를 맞춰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팔란티어의 변신 스토리 그 첫 단추부터 살펴볼까요? 2021년에 아주 논쟁적인 전략을 썼어요.
어떤 거죠?
바로 SPAC, 우리에겐 SPAC으로 익숙하죠. 이 SPAC을 통한 투자인데요.
아, SPAC 투자요?
네, 보고서에서는 이걸 Foundry for Friends, 즉 친구 되기 전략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친구를 사귀려고 돈을 쓴다는 건가요? <laughs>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이었죠?
간단히 말하면 유망한 스타트업에 거액을 투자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그 조건으로 우리 팔란티어 제품 파운드리를 몇 년간 써주세요라는 계약을 맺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로봇 회사에 2천만 달러를 투자하고 4천만 달러짜리 제품 계약을 따내는 식이었어요.
하. 와.
그래서 당시에는 이거 매출을 돈으로 사는 거 아니냐는 비판도 상당했습니다.
단기적으로 매출을 부풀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보고서의 분석은 좀 다르군요.
네, 이게 그냥 눈앞의 실적을 위한 꼼수가 아니라 더 큰 그림이 있었다는 거죠.
네, 일종의 고비용 R&D였다는 평가예요.
비용 R&D요?
네, 자율주행, 바이오, 로보틱스 같은 미래 산업의 가장 까다로운 선수들에게 돈을 줘서라도 자기네 기술을 쓰게 한 거예요.
와.
우리 기술이 이렇게 어려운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걸 보여주는 최고의 쇼케이스, 이자 또 테스트 베드로 삼은 거죠.
그렇군요.
물론 SPAC 시장이 무너지면서 큰 손실도 봤지만 이 경험이 지금의 AIP, 즉 인공지능 플랫폼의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다는 분석이 흥미로웠어요.
그렇군요.
네.
겉으로 보기엔 실패한 투자 같았지만 미래를 위한 교두보를 마련한 셈이네요.
네.
이 전략이 일단락된 후에 팔란티어의 성장을 이끄는 새로운 주인공이 등장했군요. 바로 AIP, 인공지능 플랫폼이죠.
네.
이게 지금 팔란티어 주가를 견인하는 핵심 동력이라고 들었습니다.
정확해요. 팔란티어가 정부 중심 기업에서 민간 기업으로 무대를 옮기는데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바로 AIP예요. 팔란티어 과거 프로젝트는 너무 강력했지만 그만큼 비싸고 복잡했어요.
네네네.
그래서 소수의 천재 엔지니어만 다룰 수 있었거든요. 근데 AIP가 이 모든 걸 바꿔놨어요.
어떻게 바꿨다는 건지 정말 궁금한데요.
비결은 AIP bootcamp에 있어요. 잠재 고객들을 모아서 단 며칠, 심지어 몇 시간 만에 네, 자신들의 실제 데이터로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을 시켜주는 거예요.
몇 시간 만에요?
예를 들어 우리 회사 재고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자연어로 질문하면 AIP가 데이터 속에서 답을 찾아 해결책을 제시하는 거죠. 복잡한 코딩 없이.
와, 그건 정말 게임 체인저겠는데요. 몇 달, 몇 년씩 걸리던 그 지루한 영업 과정을 단 며칠로 압축시켜버린 거잖아요.
그렇죠.
최근 실적을 보니 미국 상업 부문 매출이 60% 넘게 폭증했던데 바로 이 AIP bootcamp의 힘이었군요.
네, 바로 그거예요. 고객들이 아, 이게 정말 우리 문제를 해결해 주는구나 하고 직접 그리고 아주 빠르게 체감하게 만든 거죠.
와.
네, 이게 바로 팔란티어가 더 이상 소수의 전문가에 의존하는 컨설팅 회사가 아니라 누구나 쓸 수 있는 제품을 파는 진정한 소프트웨어 회사로 진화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전략도 영리하고 제품도 강력하고 그럼 이제 탄탄대로만 남은 걸까요? 그러면 팔란티어 하면 경쟁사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쵸.
데이터브릭스나 스노우플레이크 같은 쟁쟁한 기업들이 있는데 이들과의 경쟁은 어떻게 풀어가고 있나요?
여기서 팔란티어의 또 다른 영리한 전략이 드러나요. 바로 적과의 동침이죠. 최근에 가장 강력한 경쟁자로 꼽히던 데이터브릭스와 손을 잡았습니다.
경쟁사와 파트너십을 맺는다고요? 그건 정말 의외의 한 수인데요.
<laughs> 보고서에서는 이걸 트로이의 목마에 비유를 해요. 데이터브릭스는 팔란티어보다 고객 수가 훨씬 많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정면으로 싸우는 대신 이렇게 제안하는 거죠. 데이터브릭스의 훌륭한 데이터 창고는 그대로 쓰세요. 그 위에 저희 팔란티어의 두뇌인 ontology만 얹어서 잠자고 있는 데이터를 진짜 의미 있게 활용해 보세요.
아, 일단 상대방의 영역에 자연스럽게 발을 들인 다음 자신들의 핵심 기술인 ontology의 가치를 입증해서 점차 영향력을 넓혀가겠다는 거군요.
그렇죠.
ontology라는 단어가 조금 어려운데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ontology는 팔란티어의 진짜 비밀병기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그냥 데이터를 모아두는 창고가 아니라 데이터의 의미와 관계를 부여하는 디지털 트윈 같은 거예요.
디지털 트윈이요?
네, 예를 들어 숫자 1, 2, 3, 4라는 데이터가 있다면 이게 A 공장의 B 라인에 들어가는 C 부품의 재고번호이라는 식으로 현실 세계와 똑같이 연결해 주는 거죠.
와, 구체적이네요.
챗GPT 같은 AI가 아무리 똑똑해도 이런 맥락 없이는 엉뚱한 답을 내놓기 쉬워요. Ontology는 AI가 현실을 정확히 이해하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게 하는 신경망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데이터를 비로소 살아있는 정보로 만들어준 핵심 기술이군요.
네.
전략적 투자, 혁신적인 제품, 그리고 영리한 파트너십까지 정말 거침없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빛나는 팔란티어에게도 분명 그림자는 있겠죠. 어떤 리스크들이 있을까요?
물론이죠. 가장 큰 리스크는 역시 높은 valuation, 즉 주가예요.
미래의 엄청난 성장을 미리 다 끌어와서 가격이 매겨져 있기 때문에 성장세가 조금이라도 꺾이면 주가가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부담이 있죠.
완벽한 실행에 대한 시장의 압력이 엄청나겠네요. 또 다른 리스크는 없나요?
윤리적 평판 문제도 계속 따라다닙니다. 특히 영국 국민보건서비스 NHS의 대규모 데이터 플랫폼을 수주했는데 개인정보와 감시사회에 대한 우려가 끊이지 않고 있어요.
정부와 깊은 관계가 한편으로는 강력한 해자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논란을 낳는 양날의 검인 셈이죠.
정리해보자면 팔란티어는 모든 기업을 위한 OS라는 원대한 목표를 향해 가고 있어요.
네.
과거의 SPAC 투자 경험을 발판 삼아 AIP라는 강력한 엔진을 달고 경쟁자와도 손잡는 유연한 전략으로 질주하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높은 기대치와 윤리적 논란이라는 그림자도 분명히 존재하네요.
네.
그래서 보고서의 결론도 비슷해요.
어떤가요?
앞으로 2, 3년이 팔란티어가 이 거대한 비전을 현실로 만들지 아니면 스스로의 야망의 무게에 짓눌릴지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가 될 거라는 거죠. 특히 AIP를 통한 민간 시장 확대 성공 여부가 그 궁극적인 시금석이 될 겁니다.
스파이들의 비밀병기에서 모든 기업의 두뇌로 팔란티어의 대담한 도전이 과연 어떤 미래를 그려낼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오늘 테크포커스에서는 팔란티어의 미래 전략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봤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을 하나 던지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여러분 회사의 모든 데이터와 의사결정을 단 하나의 AI 플랫폼에 맡겨야 한다면 팔란티어처럼 강력하지만 사회적 논란도 있는 기업의 손을 잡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조금 비효율적이더라도 여러 기술을 조합해 우리만의 시스템을 만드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진우.
분석의 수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